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래간만에 화면 구성을 한번 바꿔봤는데요. 이거는 어떠신가요? 요거 이제 왼쪽에서도 제가 이렇게 얼굴이 나오고 오른쪽에서 나오고 여러 가지 이제 해봤었는데, 요새 자막이 나오신다고 아래쪽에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자막이 나와도 문제 전혀 이제 지장이 안 가도록 이런 방법을 연구를 해서 한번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재밌게 많이 봐주시고요. 자, 오늘 일단 첫 번째 문제, 오늘 이제 첫 번째 문제 굉장히 재미난 이런 문제인데요. 지금 흑은 요 상변 흑돌이 잡히기 일보 직전입니다. 이게 이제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요. 이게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죠. 이 딱한수 시리즈는 대부분 쉬운 문제는 별로 없습니다. 너무 간단해 보이면 이 함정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여기 빠지는 거, 이거를 이제 생각을 하시죠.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은 이렇게 둬가지고요. 요거 두면은 요렇게 둬서 흑이 두 집 내고 사는 거, 야, 이건 정말 초심자스러운 이런 수입니다. 자, 흑이 빈삼각으로 이렇게 일선으로 꼬부릴 때 백에게는 아주 멋진 이런 수가 있는데요. 바로 요렇게 끼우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럼 이때 백이 빠지고 또 막으면은 요렇게 단수 치고요. 따낼 때 이어버리면은 요거 아주 깔끔하게 흑이 잡히게 됩니다. 정말 이거는 이보다 더 깔끔할 수는 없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형태에서 이제 흑이 살기 위해선 요 귀의 백과 이제 11을 붙는 수밖에 없는데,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그냥 백이 치중해 버리면은 흑돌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의 첫 번째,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이렇게 이곳을 먹여치는 건데요. 도대체 이곳을 왜 먹여치는 건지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거 도대체 여기 왜 두는 거야? 자, 그러면은 이해가 안 되시면 이제 백의 입장에서 백은 어떻게 둬야 될까? 생각을 해보면 됩니다. 흑의 의도는 간단해요. 백 보고 이런 식으로 이어달라는 거죠. 그럼 단수 치면 따내고 요렇게 둬서 흑이 두 집을 만들고 살겠다 이것입니다. 자, 그런데 흑이 이렇게 이제 먹여쳤을 때요.
백은 가만히 두 점을 따내봅니다. 따내보는데 요때도 흑이 잘 둬야 돼요. 계속해서 그냥 빠지는 거, 이건 이제 이렇게 둬서 살고 싶어하는 이 마음은 알겠는데 여기서 백은 이렇게 끼우는 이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흑이 단수 치면은 아래로 빠지고요. 흑이 단수 치면은 또 단수 치고 따낼 때 이어서 요건 흑돌들이 깔끔하게 잡히게 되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진짜 잘 두어야 되는데 백이 흑 두 점을 따냈을 때요. 흑은 바로 요렇게 먹여치는 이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거를 따내면은 비로소 지금 이제 이 일선으로 빠지는 이수를 둘 수가 있는데 지금 백이 끼우면은요, 있는 거는 요렇게 둬서 이제 쉽게 살잖아요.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이제 끼우는데 지금은 흑이 이걸 잡질 않습니다. 여기서는 흑이 요렇게 단수를 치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뒤에서 틀어막아서 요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흑이 먹여치고 또 먹여치는 이러한 수가 좋은데요. 그렇다면 이때 백이 이런 식으로 끼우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끼우면 계속해서 흑이 뒤에서 단수 치면은 백이 아래로 빠지고요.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면 이어서 요거는 흑돌들이 싹 잡히게 됩니다. 이거는 절대 안 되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여기를 끼웠을 때 흑이 잘 둬야 되는데 흑은 이 한 점을 잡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요렇게 하나 먹여치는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계속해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을 때 흑이 뒤에서 싹 단수를 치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백이 패가 나게 되는데 이거는 이제 백도 패감이 많이 있어야지 둘 수 있는 거죠. 예, 요거는 자칫 잘못하다간 정말 큰일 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뭐 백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두는 거는 그냥 흑이 이어서요. 젖히면 빠져가지고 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뭐 깔끔하게. 그래서 이 형태는 흑이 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 먹여치고 또 먹여치는 이 수순이 아주 중요한데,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아주 재미난 거 한 가지 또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흑이 빠지는 수가 있는데요. 예, 이거는 어떻게 두면은 백이 잡을 수 있습니까? 예, 여기 이제 뭐 아예 이게 선수가 안 되니까 뭐 백이 이거 예, 뭐 천천히 천천히 먹겠다 이거죠. 천천히 두겠다. 하지만 흑이 이거를 두면은 백이 먼저 여기를 젖혀버립니다. 계속해서 단수 치면 이어서 요거는 이제 흑이 위에 찝으면은요, 단수 치고 요렇게 두고요. 또 틀어 막으면은 백이 요렇게 끼워가지고 아주 자연스럽게 이거는 뭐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오직 흑이 진짜 살리는 이 묘수가, 예, 요거 먹여치는, 예, 여기서 먹여치는 이 한수인데요. 계속해서 뭐 백이 따내면은 한 번 더 먹여치는 걸로, 이걸로 일단 뭐 같이 각생을 하거나 아니면 백이 이렇게 이제 끼워서, 예, 흑돌을 다 잡겠다고, 이거 진짜 너 죽고 나 죽자 이런, 예, 이런 형태죠. 어쨌거나 이 형태는 백이 부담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쉽게 둘 수 있는 이런 형태는 아닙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문제부터 너무 진짜 멋진 이러한 문제였는데요. 자, 계속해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지금 여기, 예, 수가 많아서 약간 헷갈리시는 이런 분들 계신데, 예, 흑이 백돌을 이제 어떻게 잡을 거냐 이거예요. 자, 여기에서 흑이 그냥 요렇게 두면, 예, 백이 틀어, 예, 요거를 요렇게 밀고 들어가면은 백이 틀어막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거 두면은 먹여쳐서, 예, 패가 나게 되죠. 그리고 이걸 빠지면은 요렇게 두고요. 따내면은 붙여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흑이 젖히는 거는 이게 틀어막고요. 요거 밀면은 단수 쳐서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흑이 꽤 닿으면서 아주 좋은데 바로 이렇게 먹여치는, 예, 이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요거를 요렇게 젖히고요. 이거 두면은 흑이 밀고 들어가서 이게 양자충 형태가 돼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뭐 흑이 이 귀에 있는 백돌을 잡으려고 하면은 요 반대로 흑이 난리가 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요렇게 먹여쳐서 이 양자충을 유도하는 이러한 문제인데요. 야, 요 문제는 정말 멋진 이러한 문제입니다.
자, 이 형태 흑선 백사. 예, 흑으로 백돌을 어떻게 잡을 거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문제가 굉장히 이제 딱 보기에는 쉬워 보이거든요. 근데 아까 좀 전 문제 같은 경우 딱 봐도 이제 좀 어려워 보였잖아요. 근데 좀 전 문제는 쉬운데 오히려 요런 문제가 되게 까다롭습니다. 예, 이게 진짜 오히려 초심자분들은 쉽게 맞출 수도 있어요. 예, 소뒷걸음질로. 자, 일단 지금 궁도가 워낙 작기 때문에요. 좁기 때문에 이제 둘 수 있는 곳이 몇 군데 없거든요. 자, 흑이 붙이면 백이 단수치고 요거는 안 됩니다. 자, 하지만 이제 흑이 붙이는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단수 치면 이제 백돌을 잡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단수 치면 붙이고, 예, 요기를 붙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어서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위를 잇는 거는 마찬가지로 요것도 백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흑이 단수 칠 때 백에게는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 요렇게 뒤로 틀어 막는 수가 있죠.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백 한 점을 따내면은 이거 단수 치고요. 1대 요렇게 둬서 이거는 백이 도집 내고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생 판단을 잘 해야 되는데 따내는 거나 붙이는 거 둘 다 안 돼요. 그쵸? 자, 아이고. 예, 여기서 이제 판단을 잘 해야죠. 지금 이렇게 단수 치는 거나 붙이는 수 둘 다 안 됩니다. 예, 바둑 아래 하나가 덜 지워졌어 가지고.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급소 같아 보이는 곳이 바로 이 치중을 하는 수인데, 막상 백이 이거 두면은 이게 또 잘 안 돼요. 요렇게 흑이 넘어갈 때 백이 흑 두 점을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그냥 있는 거는 이제 단수 쳐서 요 백돌 석점이 자충이 돼서 잡히게 되는데, 그냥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좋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것도 이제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정말 정말 이 형태에서 간단한 이런 수인데요. 자, 정답 바로 가만히 이렇게 밀고 들어가는 수입니다. 야, 이게 또 아주 멋진 수예요. 계속해서 백이 틀어막으면은 이때 흑이 요거를 젖히겠다 이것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단수 치면 먹여쳐서 요거는 이제 백돌이 잡히게 되고요.
또 이렇게 단수 치는 건 한 칸 뛰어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뭐 막는 거나 요거 두는 거 둘 다 백이 안 되죠. 야, 요렇게 A, B 맛보기로 하겠다 해도 단수 치는 게 선수입니다. 하필. 예, 이으면 따내고요. 요거 두면 이렇게 해서 잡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 형태가 정말 재미난 문제인데 흑이 가만히 밀고 들어가는 이 한 수에 백돌이 싹 잡히게 됩니다. <coughs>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